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샘토링의 정재훈 선생님입니다. 또 만났네요. 오늘은 이런 함수 정의 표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함수 정의의 표현으로 원하는 부분만 추론해던가 아니면은 함수 전체를 추론하는 그런 류의 문제가 있습니다. 함수 정의 표현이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어떤 표현들이 있는지. 선생님도 예전에 고등학교 시절이 있었겠죠. 그때 정리해 놓은 게 있단 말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표현이 나왔다. 어떻게 해석하면 좋습니까? 그렇죠. 우함수 또는 이제 y축 대칭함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x가 밖으로 빠져나왔다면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얘는 기함수, 그리고 원점 대칭 함수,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표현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그쵸. 주기함수 a를 더한 값이랑 그냥 값이랑 같다. 그 얘기는 똑같은 모양이 반복적으로 아유, 잠시만요. 반복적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주기는 바로 a다. 주기가 a인 주기함수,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조금 더 복잡하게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F는 a-x, a 플러스 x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 정도까지는 아시겠죠? 얘는 뭐냐면 x가 a인 이제 x가 a인 직선을 대칭 기준으로 대칭하는 그런 함수입니다. 그래서 얘도 대칭 함수인데 어디에 기준으로 대칭하냐? X가 a를 기준으로 대칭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를 파악하기에는 조금만 꼬이면 잘 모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세요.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했을 때, 즉 중점이죠. 중점은 뭐가 나옵니까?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해버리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xx 없어지고 2a, a가 나오죠. 그쵸? 요 놈이 바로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했을 때 이제 일정한 값이 나오면은 그거는 중점이 무조건 a다 라는 얘기니까 얘가 지금 a를 기준으로 하는 대칭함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만 더 해볼게요. 이제 요런 놈이 있을 수가 있죠.
조금만 꽈볼게요. F는 이제 a-x, f는 뭐 b 플러스 x 뭐 이런 게 있다. 얘는 어떤 함수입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대칭 함수입니다. 어디를 기준으로 두 개 더해서 x가 없어지고 이제 a 플러스 b 나누기 2만 남죠. 따라서 요 놈을 기준으로 대칭하는 대칭 함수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많은 표현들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블로그를 링크를 해드릴게요. 샘토링 블로그에서 그 다양한 표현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문제 하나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얘는 일단 지우고요. 블로그는 여러분들 채팅창에 첨부를 해드리겠습니다. 얘를 볼게요. 구하고자 하는 거는 요겁니다. 복잡하게 생겼죠. 그런데 이런 걸 줬어요. 이거 우리가 많이 봤던 건데 두 개를 더하니까 어떻게 돼요? 2a가 되죠? 그거의 절반 하니까 a가 되죠? 아하, x는 a축을 기준으로 하는 좌우가 똑같은 대칭 함수다. 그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a를 그리시고 함수를 하나 만드세요. 좌우가 동일하게 하나 그리세요. 그렇게 해서 감을 조금씩 잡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놈 한번 볼게요. 0부터 a까지는 이제 함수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한다면 그때의 정적분의 값은 바로 요놈이고요. 요거의 넓이가 되겠고요. 이게 이제 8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거 두 개만 가지고 여기 복잡하게 써 있는 요 수식을 이제 풀어보아라 하는 건데, 일단 2x랑 2ax-x 요거부터 한번 먼저 풀어봅시다. f2a-x는 사실 수식이 조금 복잡하죠. 근데 우리 요거를 한번 봅시다. 이걸 이용해서 이제 풀 수가 있는데, 이제 함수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두 개 더해가지고 나누기 2 한 게 이제 a면은, 즉 두 개 더해가지고 두 개 더하면은 2a가 나오는 숫자끼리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랑 더해서 2a가 나오려면은 fx겠죠. 잘 봐요. 두 개 더하면은 2a가 나오는 게 맞죠? 요 놈은 fx랑 같은 놈입니다. 이런 식으로 역발상 좀 생각을 조금 더 참신하게 해가지고 계산을 좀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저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이렇게 바뀌겠죠. 앞에 건 그대로 나오고 뒤에 거는 그냥 fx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분리를 한번 시켜볼게요.
0부터 a까지 fx dx. 여기서 근데 여러분들 알 수 있는 거 있습니까? 요 놈을 알 수가 있죠. 요 놈 어떻습니까? 0부터 a까지 이미 이제 조건이 나와 있는 겁니다. 8 나왔습니다. 근데 모르는 게 요 놈이죠. 요 놈은 뭘 쓰면 좋을까요? 여러분들 적분 중에서는 어떤 게 있습니까? 치환적분, 부분적분 이런 것들이 있죠. 부분적분 하려니까 뭐가 안 보이고 치환적분이죠. 치환적분을 써서 2x를 t라고 해놓고 그럼 2dx가 dt가 돼버리고요. 그 dx는 절반의 dt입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절반의 dt입니다. 그러면 그러고 이제 x랑 t에 대해서 x가 이제 a일 때는 t는 이제 2a고요. x가 0일 때는 t는 0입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0부터 2a까지. 원래는 a부터 0부터 a까지였으니까. 그리고 ft가 되고요. 그리고 dx가 뭘로 바뀌냐면은 2분의 1에 dt가 돼버립니다. 그럼 2분의 1 앞으로 튀어나가겠습니다. 0부터 2a까지 ft, dt 이렇게 되는 거죠. 0부터 2a까지 ft, dt는 이 그림에서 봅시다. 2a가 여기 있죠. 이 두 개의 넓이를 얘기를 하는 건데 좌우 대칭이니까 여기 넓이도 8이겠죠. 아, 요 놈은 8 더하기 8, 즉 16이 됩니다. 곱하기 2분의 1 앞에 붙어 있으니까 8이 됩니다. 구했네. 얘도 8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8 더하기 8, 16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여러분 풀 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거는 요 놈을 좀 빨리 구할 수 있는 방법, 더해서 2a가 된다. 이 특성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고 이렇게 바로 바꾸는 이 과정이 빠르면은 훨씬 더 쉽고 편리하게 개발할 수가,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